그녀들 역시도 네, 오랜만에 또 여러분 뵙는지라 많이 설레이고 그리고 행복한 마음으로 이 자리를 빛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네, 네, 제가 좀 더 옆으로 갈까요? 네. 네, 아, 네. 자, 의자가 준비됐으면 네, 자리에 앉아서 네, 하기 전에 인사부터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 드림캐쳐 두 번째 미니 앨범 악몽 Escape the ERA 쇼케이스에 오신 기자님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데 우리 한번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해볼까요?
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아요. 다미부터 네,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좀 하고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랩을 맡고 있는 다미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막내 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리드 보컬 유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리더 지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메인 보컬 시연입니다.
오, 시연.
와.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소풀 보컬 한동입니다.
네.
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안무 담당 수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리에 앉아서, 네. 이번, 네, 컴백 역시도.